오늘은 구글 검색 알고리즘 관련해서 BBC 뉴스 하나 나온 거 있어서 이거 소개 좀 해드리겠습니다. 구글의 연이은 검색 알고리즘 업데이트, 예전과 달라질 인터넷 세상이라는 기사로 나왔는데 여기서 좀 재밌는 것들이 사례가 몇 가지 있어서 두 개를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기사를 다 읽어보셔도 되고 기사 읽기 귀찮은 분들은 그냥 제 이야기 들어보셔도 됩니다. 구글에서 공기청정기 리뷰를 검색하면 사용자 검색하는 사람이라면 아마도 웹사이트 housefresh.com이 제공하는 컨텐츠와 유사한 내용을 찾고 있었을 것이다. 지난 2020년 지젤 나바로와 남편은 지난 10년간 실내 공기질 관련 제품에 대한 후기를 써본 경험을 바탕으로 해당 웹사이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나바로 부부는 자신들의 지하실에 여러 공기청정기를 설치해 두고 엄격한 기준의 과학적 실험을 진행했으며 그 결과를 바탕으로 소비자들이 과대 광고 속에서 자신에게 맞는 공기청정기를 살 수 있도록 돕는 기사를 작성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지하실에서 엄청난 실험까지 진행을 다 하면서 사람들한테 과대 광고에 속지 마라. 그래서 본인들이 진짜 테스트를 하면서 공기청정기를 살 수 있게 기사를 만들었으면 당연히 인기가 많았겠죠. 이러한 housefresh.com의 컨텐츠는 원래 구글이 추구한다고 말한 독립적인 컨텐츠 창작자가 게시한 컨텐츠가 무엇인지 잘 보여줍니다. 그렇게 구글은 곧바로 검색 결과 상단에 링크를 노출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규직 직원을 둔 기업으로 점점 번창을 했고요. 근데 지난 작년 9월에 검색 알고리즘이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고 사업이 초토화되었다. 갑자기 자기들의 웹사이트 상단 노출이 되지 않고 여러 잘못된 기사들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이번 연도 3월에 두 번째 알고리즘을 업데이트를 했는데 그때는 더 많이 줄어들었다. 그래서 완전히 망가졌다라고 했는데 결국 직원들을 다 내보내고 폐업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구글은 하는 말이 이러한 변화가 웹 세상에 도움이 될 것이며 자사 검색 알고리즘의 변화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고 믿는 모습이다. 사람들이 이거 관련해서 계속 지금 이의를 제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전 세계적으로. 검색량을 보면은 이렇게 뭐 그래프상으로 자세하게는 안 보이는데 엄청나게 줄어들었다. 그걸 알 수 있고 다른 사이트 전부 다 트래픽이 줄었다고 하죠. 여기 트래픽 데이터 감소는 뭐가 있었냐? 6개월간 미국 언론사 뉴욕 매거진 구글 검색 트래픽은 32% 감소, 남성 패션 등에 대해 다루는 GQ.com의 트래픽 26% 감소, 어반 딕셔너리의 구글 page view는 1,800만 건 이상 급감, 오프라 윈프리가 운영하는 웹사이트 오프라 데일리의 검색 트래픽 또한 58% 감소, 전부 다 줄어들었죠. 그 대신 레딧은 검색률이 오히려 126% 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레딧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주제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나라 DC 인사이드 같은 곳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컨텐츠가 많기는 한데 이걸 악용해서 뒤에 레딧이라는 단어를 붙여서 검색을 합니다. 청소 관련 팁을 제공하는 웹사이트인 Housewife How To를 운영하는 케이티 베리는 만약 구글의 이들 대신에, 그러니까 Housewife How To라는 이 사이트에서 본인들이 진짜 청소 관련 팁을 계속 컨텐츠를 만들어내고 있는데 AI가 만약에 답변을 내놓으면 더 이상 글 쓰지 않겠다, 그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지금 AI 기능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제대로 맞지 않는 게 좀 많다고 합니다.
여행 작가로 활동하는 이 사람이 구글에 자신들의 컨텐츠를 노골적으로 훔치고 있다고 느껴진다. 예전에는 과거에 구글에서 라스베이거스 근처 가장 멋진 슬롭 협곡을 검색하면 보통 자신이 운영하는 월드 트래블 가이의 기사가 노출되었는데, 이번 주 초에 검색을 하게 되면 페이지 상단에는 본인의 기사 대신 AI가 생성한 답변이 노출됐다. 네이버도 좀 비슷하지 않나? 그 구글 검색 Q 때문에 위에 AI가 생성한 글이 나오긴 하잖아요. 근데 그게 100% 정확한 글은 아니에요. 구글은 내 기사를 큼지막한 오버뷰 답변 칸으로 대체를 했는데 심지어 그 답변 부분은 대부분 부정확했다. 이게 문제죠. 그러니까 정확한 용어나 이런 답변을 해야 되는데 그런 답변도 하지 않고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서 그냥 나열만 했다. 이런 것들이 문제가 있고, 트래픽이 95% 이상 줄어들었다. 심각하죠. 결국은 지금 마지막에 하는 말이 이거예요. 무조건 우리가 구글 SEO에 맞춰서 또는 진정성이 있는 경험성 글을 무조건 쓰는 게 정답이다라고 하긴 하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오히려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사람들이 읽고 싶어하는 고품질의 독창적인 컨텐츠 제작만으로도 성공할 수 있다는 건 순진한 생각이었나 봅니다. 이 말이 좀 충격이지 않습니까? 정말 나만이 쓸 수 있는 글, 고품질의 독창적인 컨텐츠 제작을 하면 당연히 꾸준하게 글을 그렇게 썼을 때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다, 애드센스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현재 알고리즘으로 대체하기에는 이것도 100% 정답은 아니다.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알고리즘이 어떻든 꾸준하게 본인만의 글을 쌓아가는 게 정답이긴 하지만 현재 대량 웹사이트를 운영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문제가 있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기사를 읽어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 어제 저녁에 자기 전에 이거 잠깐 봤는데, 우리가 그러면 이 구글의 검색 알고리즘이 바뀔 때까지 그냥 마냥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물론 이게 바뀐다고 하던 지금 마음에 들지 않는 상태이든 간에 상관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대로 그냥 글을 쓰면 된다. 현재 이거에 맞춰서 글을 쓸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냥 쓰면 되긴 하는데, AI 관련된 지금 기술을 계속 검색 사이트에 도입을 하면서 문제점이 생기고 있긴 하죠. 그게 언제까지 지속될지도 모르고, 그래서 약간의 문제가 있는 거는 전부 다 인지를 한 상태고, 과연 어떤 글을 써야 되는가 한 번 정도 다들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 그렇습니다. 목소리가 아침부터 잘 안 나와서 지금 일어나자마자 찍어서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한동안은 워드프레스 관련된 영상은 안 찍겠습니다. 비공개로 지금 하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한 달 정도 지나면은 얘기를 할 거고, 시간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하단에 링크로 글도 기사 한번 읽어보세요. 보면은 그래도 조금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